우리 122편, 133편은 다 성전에 올라가는 기도 그렇게 되어 있죠. 자, 법궤를 예루살렘에 옮길 때 다윗이 너무 기뻐했고 춤추는 사람이었다. 그래서 유명한 춤추는 왕이라는 노래가 있지요. 우리 함께 여호와의 집에 가자. 우리 함께 여호와의 집에 가자. 기뻐했습니다. 예배하러 가자. 하나님께 경배드리자. 최고의 기쁨이란다. 예배는 별로 재미가 없다. 지루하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험하고 은혜 받은 사람은 최고의 기쁨이다. 여호와의 집에 함께 가자. 예배하러 가자. 기쁨이다 그 말이에요. 내 발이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올 때 가장 성스럽고 고귀하고 축복된 발걸음이다. 죄지러 가는 사람도 있고 못된 짓 하러 가는 사람도 있고 도둑질하러 가는 사람도 있겠지요. 미운 발걸음이 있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삶, 하나님 집에 발을 들여놓고 여호와의 집에 가서 찬양 드리는 거죠. 4절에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게 합니다. 법칙입니다. 우리를 지으신 법칙이고 우리를 구속하신 법칙입니다. 예배하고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보좌가 있죠. 모든 것을 판단하시고 판결하시고 심판하시는 주의 보좌. 그래서 이사야가 주의 보좌 앞에 엎드러지고 계시록 4장에 하늘에 하나님의 보좌가 보이고 우리 하나님의 집에 가는 것, 예배드린 것을 가장 성스럽고 고귀하고 가치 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받으시니까. 사람 상대한 것 별것 아닙니다. 아주 귀한 분들 상대한 것은 가치 있겠지요. 하나님을 상대한 것은 최고의 가치가 있고 성스럽고 축복이 된다.
유명한 휘필드는 숲에 가서 기도하다가 성령을 체험했어요. 성령 체험하고는 계속 그 자리를 가는 거예요. 왜? 거기서 하나님 만나고 은혜 받았으니까. 거기 가면 기억이 새롭고 평안이 임하고 은혜의 자리에 온 것 같고, 다 이분들이 유명한 믿음의 사람, 복음의 사람, 전도의 사람들. 요나단 에드워드도 회개시키기로 유명한 설교자였어요. 그분이 기도하다가 성령을 체험하고 눈물이 비오듯 하고 하나님 만나는 기쁨이 너무 기뻤어요. 세상에 주는 것과 다르지요. 신령한 기쁨, 은혜 받은 기쁨은 차원이 다르지요. 그전 어른들 부흥회 할 때는 무슨 피아노도 없어요. 그냥 손뼉 치며 찬양하는데 성령의 은혜 받으면 그게 제일 아름다운 찬양이에요. 본인도 기뻐요. 천국이 열리는 거지요. 오늘 은혜 받은 사람들은 여호와의 집에 가자. 그게 제일 기쁨이란 말이에요. 하나님 뵈는 거, 만나는 거, 주님 품 안에 가는 거, 성령 받는 것처럼 기쁜 게 어디 있습니까? 목회에서도 제일 보람이 뭐냐? 교인들이 은혜 받고 기뻐하는 거, 성령 받고 행복해하는 거, 그거 보는 게 제일 기쁨이고 보람이죠. 반대로 불평이나 하고 그냥 맥이 빠져 있고 낙심하고 갈등하고 참 보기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자식 기르는데 어쩔 때 기분이 좋아요. 자식이 좋아하고 기뻐하고 뭐 맛있게 먹고 막 행복해하고 막 웃고 막 그럴 때 애들 기른 보람이 있고, 애들이 막 짜증내고 울고 막 그렇게 하고 막 슬퍼하고 그러면 복장 터지지 않습니다. 목회는 교인들이 은혜 받는 게 기쁨이고 보람이에요. 최고의 기쁨이고 보람이죠. 그 사람들이 뭐 돈을 좀 있든 없든 그건 두 번째입니다. 영혼이 기뻐하니까, 행복해 하니까 나도 행복하는 거예요. 행복이란 게 내가 뭘 많이 가졌다는 것보다는 사랑하는 상대방이 행복해 할 때, 그때 나도 행복한 거예요. 상대방이 울상짓고 괴로워하면 나도 속상한 거지.
함께 기뻐했도다. 함께 집에 가서 함께 기뻐해요. 교인들은 하나님의 은혜 받은 사람, 은혜를 경험한 사람, 하나님의 집에 갈 때 기쁨이 있는 사람, 감사와 찬양이고, 예배는 성령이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4장에 예배를 어디서 합니까? 장소가 중요한 거 아니야. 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고 신령과 진리로 예배라고 해요. 성령의 감동과 도움이 꼭 필요하고 말씀 회개하고 진리 따라가는 거, 그게 참된 예배라고 말씀합니다. 교회가 은혜 받은 경험, 아, 여기 와서 은혜 받았다. 그도 은혜 받는 거예요. 저분하고 예배 드릴 때 은혜 받아. 그 좋은 거예요. 저 목사님 말씀 받고 은혜 받고 성령 받아. 그게 행복한 거예요. 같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집에서 기도하다가 성령이 은혜 임하면 그 집이 복된 거예요. 그 자리가 중요하죠. 자, 우리가 함께 여호와의 집에 가자. 그때 나는 기뻐했습니다. 뭘 좋은 걸 먹은 것보다 더 기뻐하죠. 신령한 기쁨은 육체적인 것하고 차이가 있죠. 훨씬 깊고 아름답습니다. 내 발이 주의 집에 들어올 때 행복해지는 거죠. 최고의 순간이죠. 이런 예배, 이런 믿음이 얼마나 행복합니까? 하나님도 그럴 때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항상 주님 초점 맞추고 내 마음이 주님의 은혜가 있고 주님의 통치가 있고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드리고 교제하고 이게 천국이 따로 없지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전도가 되는 거예요. 내가 행복하니까, 구원의 은혜가 크니까. 내가 그냥 죽을 상이고 갈등이 있고 욕심이 있고 원망이 있고 무슨 전도가 되겠습니까? 전도가 안 되지요. 그래서 성령에 충만하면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이 있고 증인되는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전도만 가라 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성령의 역사했고 내가 기쁘면 너도 믿으면 좋아. 제발 이리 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4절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게 올라갑니다. 좀 높다는 말이죠. 우리 교회가 차 타고 오면 내려오는 길이야. 내가 기분이 좀 안 좋았어. 우리 교회 장소가 길 끝에 사거리에 딱 위치하지만 내려와. 비도 오면 내려와. 좀 올라가는 게 좋은데. 그래서 올라가는 쪽으로 우리가 지금 이달 갈 겁니다. 올라간다고. 자, 6절 이하 기도지요. 찬양과 예배가 있고 기도가 있죠. 평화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예루살렘을 사랑한 자들 형통할 거다. 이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으로, 이게 교회를 말하면 됩니다. 교회와 성도, 공동체, 주의 몸이니까, 주의 집이니까 평안을 위해 기도하고, 주님이 거기 보좌가 있으면 다 좋아지. 그분의 다스림이 있으면 정치고 경제고 교육이고 문화고 사회고 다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 이걸 가장 가치 있게 여기죠. 그러면 이 땅도 평안할 겁니다. 형통할 겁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평화가 있기를, 안정이 있기를, 형통하기를 기도해라. 그러면 다 같이 축복이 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지금 버스 타고 갑니다. 40명이 탔는데 하나님 나 지켜주세요. 나 좀 안전, 자기를 기도할 수 있지만 이 버스가 안전하기를 기도하면 자기도 안전한 거지. 그러지 않습니까? 버스가 뒤집어지면 자기도 다치는 거 아니에요. 제대로 뭐 착오가 나는 거죠. 배 탄 사람은 배가 안전하기를 구해야지. 저만 안전하게 좀 그러잖아요. 나라가 평안하면 이 나라가 평안한 거고, 공동체가 평안하면 우리의 믿음과 은혜 생활이 잘 되는 겁니다. 가장 비극은 교회가 다투고 싸우고 시험 들고 이 편이고 내 편이고 만나면 서로 시비 걸고 막 험담하고 엄청 갈등 옵니다. 인간이 앞서면 파벌이 와요. 사람 따라가도 문제예요.
인간 욕심 앞세우면 그거 될 일이 아니죠. 인간 높이면 절대 안 됩니다. 공동체 겸손히 섬기는 거고 내 가족과 내 집으로 생각한 거예요. 공동체를 위한 기도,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도가 복이 됩니다. 그러면 평안이 임하겠지요. 주님 품 안에 평안 있고 주님 은혜에 평안 있고 9절에 번영은 따라오는 겁니다. 은혜 생활이 잘 되면 삶이 번영합니다. 영혼이 잘 되면 다 잘 됩니다. 신앙생활 잘 되고 교회가 번영하고 부흥하면 우리의 삶도 다 좋아져요. 교회 생활이 힘들고 예배가 막히고 마음이 괴롭지요. 일이 될 리가 없지요. 불안하지요. 갈등이 오지요. 속상하지요. 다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여호와의 집을 위해 기도하고 교회를 기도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나를 위해 기도하고 내 가족을 위해 기도하지만 더 나아가서 우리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고 주의 평화와 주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집이 평안하고 하나님의 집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평화가 있고 번영이 있기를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23절은 하나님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르는 찬양들이에요. 주를 바라봅니다. 하늘에 계신 주를 바라봅니다. 한동안 예배를 못 드리는 사람들, 거리가 멀어서 사정 때문에 병상에 누워서 제일 바라는 게 하나님 집에 가서 예배 드릴 때를 그리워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를 바라보고 주님 계신 곳을 바라보고, 어떻게 바라봅니까? 종이 주인의 손을 바라보듯, 여종이 여주인을 바라보듯이 우리 눈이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어요. 모든 것이 그분에게서 나와요. 종은 아무것도 없어요. 권리도 없어요. 오직 저분만 바라는 거예요.
내 것을 자꾸 따지고 내 무슨 뭘 올리려고 그러면 믿음 생활 잘 안 돼요. 그건 아주 자기는 똑똑하다 그러지만 은혜하고는 거리가 멀어요. 난 아무것도 없고 모든 게 주의 것이고 내가 있다면 주님 주신 것이고 주님만이 주인이시고 주님만이 보좌에 계시고 주의 긍휼과 은혜를 받아야 되고 내가 잘한 게 뭐 있습니까? 나는 잘못뿐이에요. 주님의 은혜, 주님의 불쌍히 여기신 것. 그래서 주의 은혜를 사모하는 겁니다. 내가 무슨 자격이 있고 공로가 있습니까? 그런 태도가 좋습니다. 그런 사람이 기도하고 은혜 받는 거지요. 간절하고 애절하고 절대로 자만하지 않고 큰 소리 치지 않고 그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불쌍히 여기를 구하죠. 자비를 구하지요. 신앙생활하면서 큰 소리 치고 장담한 사람은 그 정신 나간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 안 주면 어떻게 우리가 되겠습니까? 그저 주인의 손을 바라보듯이 내가 주만 바라봅니다. 은혜를 구합니다. 불쌍히 불쌍히 여겨주세요. 세상은 5절, 6, 4절, 5절에, 4절에 보니까 3절, 4절 그저 무시한 사람도 있고, 그렇죠. 조롱한 사람도, 오해한 사람도, 별 사람 다 있습니다. 인간의 마음들이 얼마나 죄와 욕심과 악에 물들어 있습니까? 이런 세상에 살면서 상대한다고 될 일도 아니고 얼마나 마음 상하면 그러겠어요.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겁니다. 오늘 아침도 여호와의 집에 나왔습니다. 귀한 발걸음, 평안을 구하고 감사와 찬양이 많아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집에 있고 우리 공동체에 있고 교회 모든 사람들이 있기를 기도하고요. 오늘도 주만 바라보시고 긍휼한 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